바로 한국의 그 빠른 고령화. 이게 경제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들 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고령화가 되면요, 음, 장기적으로 경제의 잠재 성장률이 좀 떨어지고요. 결국에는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실질금리가 구조적으로 낮아지는 압력으로 작용하거든요.
그렇군요.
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뭐 특별한 구조개혁이 없다면 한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는 실질금리가 영 퍼센트 수준, 아니면 심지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. 뭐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.
실질금리가 영 퍼센트나 마이너스라는 게, 어, 이게 우리한테 구체적으로 와닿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이게 마이너스라는 건 쉽게 말해서 은행 예금 이자가 물가 오르는 속도를 못 따라간다는 뜻이에요. 돈을 넣어둬도 실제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드는 거죠.
아, 가만히 있으면 손해네요, 그럼?
그렇죠. 자산 가치가 그냥 조금씩 녹아내리는 셈이니까요. 그래서 이제 물가 상승 위험을 막는 거, 즉 인플레이션 헤지 전략이 중요해지는 겁니다.
그럼 보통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하면 금, 주식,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많이 얘기하는데요. 유독 부동산이 자주 언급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 단순히 뭐 가격 오를 거란 기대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.
부동산은 실물 자산이라서 가치가 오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중요한 게 바로 임대료라는 현금 흐름이잖아요.
아, 임대료. 그렇죠.
네, 그리고 이 임대료는 보통 물가가 오르면 같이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.
아하.
계약할 때 아니면 재계약할 때 시세를 반영하니까요. 임대인 입장에서는 물가가 올라도 실질 소득을 어느 정도 지킬 수 있는 거죠.
여기서 특히 흥미로운 사례로 제시된 게 호텔이랑 비슷한데 개별 분양이 되는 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
왜 하필 지금 이게 주목받는 걸까요? 다른 부동산은 좀 어렵단 얘기도 많은데요.
그게 이제 팬데믹 이후 상황이랑 관련이 깊은데요. 외국인 관광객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거든요.
네.
작년에 이미 천육백만 명 넘었고 내후년엔 이천만 명 돌파 얘기로 나오잖아요.
이야.
근데 문제는 그 코로나 기간 동안 문 닫거나 다른 용도로 바뀐 호텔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서울 도심에 괜찮은 숙박시설 공급은 오히려 부족한 상태가 된 거죠.
아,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못 따라가는 상황.
바로 그겁니다. 그러니까 호텔 입장에서는 객실 점유율도 높이고 요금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유리한 환경이 조성된 거죠.
자료에 나온 숫자를 보니까 이게 확 와닿던데요. 작년 서울 사성급 호텔 평균 객실 점유율 오씨씨라고 하죠. 이게 팔십일 퍼센트나 되고 그리고 객실 평균 단가 에이디알은 거의 십구만 삼천 원으로 이천십구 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요.
네, 엄청 높죠.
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요?
네, 일단 오씨씨 팔십일 퍼센트는 거의 만실에 가깝다는 얘기고요. 에이디알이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는 건 수요가 워낙 강하니까 가격을 주도적으로 올릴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.